어, 결혼한 지 한 삼십 년 된 부부가 있습니다. 어, 아내는 살림도 잘하고 요리도 잘하고 또 뭐 흠잡을 데 없이 집안일은 완벽하게 잘합니다. 박사 학위만 없었지 정말 가정학 박사고 주부 구단입니다. 근데 문제는 남편과 일절 대화가 없습니다. 이미 단절된 지 오래고 서로 삼십 평 남짓 집 안에서 오감이 마주쳐도 투명 인간 취급하고 있습니다. 밥도 차려줍니다. 빨래도 하고 설거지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가정, 이 부부 너무 행복하겠죠? 밥은 차려주니까. <laughs> 아니죠. 요즘에 종합편성 채널 뭐 예능 프로그램 보면 그런 내용을 다루는 프로그램들이 꽤 있던데, 이름하여 쇼 윈도우 부부입니다. 속은 관계가 완전히 깨져 있고 겉을 봤을 때는 유리창 너머 있는 마네킹처럼 그냥 부부로 보이는. 여러분, 오늘 에베소 교회가 바로 이런 교회라는 말씀입니다. 열심은 있는데 초심을 잃은, 처음 마음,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사랑의 관계는 결여된 그런 교회. 예, 행복할 리가 없습니다. 주님이 기뻐할 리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우리 교회에 어, 이 표어를 하나님께 주셨다 생각하고 이 표어를 정했습니다. 현수막 한번 보실까요? 예, Da Capo입니다. Da Capo. 다시 처음으로. 저건 영어가 아니고 연주자들이 보는 악보에 나와 있는 기호입니다. 음악 기호입니다. 연주를 추가하다가 저 Da Capo가 나와 있으면 어김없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연주해야 된다는 작곡가의 명령이자 의도입니다. 그게 Da Capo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에베소 교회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 주신 이 말씀을 가지고 올 한 해 우리 부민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야 될지, 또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으로 좀 붙잡기를 원합니다. 두 가지입니다. 첫째, 먼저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 생각해 봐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가? 자, 오 절 앞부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이런 속담 있죠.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다 아실 거예요. 이 속담이 우리에게 깨우치는 뉘앙스는 뭡니까? 미리 잘해야지.
소 도둑 맞고 외양간 뜯어 고치고 난리법석 피우면 뭐하냐, 미리 잘해야지, 그 말입니다. 근데 그 말도 맞지만 그럼 저는 좀 생각을 달리합니다. 소 잃고도 외양간 고쳐야 됩니다. 여러분 이 말 이해되십니까? 왜 그렇죠? 그래야 나머지 소들 지킬 수 있잖아요. 그래야 똑같은 일 반복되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 주의 영이 에베소 교회에 그 교훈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내가 지금 촛대를 옮길까 하다가 기회를 준다. 그러니 어디서 떨어졌는지 원인 규명하고 다시 바로 잡아라. 그래야 다시 기회가 있다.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일주일 전에 참 언급하기도 힘들지만 우리는 주일 예배를 드리고 엄청난 비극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항공사고 소식을 다 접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매스컴 뉴스에서는 많은 항공 전문가들의 사고 분석에 대한 견해가 막 쏟아져 나왔습니다. 근데 그 다수의 전문가들의 분석 견해에 따르면 이번 이 대형 비극적인 참사는 그 원인이 하늘에 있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풀어 말하면 우리가 흔히 생각했던, 처음 접했을 때 들었던 원인이라고 생각했던 그 조류들이 비행기의 엔진에 부딪혀서 엔진이 무용지물이 되고 화재가 나고 그런 일들, 그게 직접적인 대형 참사의 원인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 그런 일들은 십 년, 이십 년 파일럿들에게는 적지 않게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예요. 하늘에서는. 그 정도 대응할 수 있는 매뉴얼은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랜딩 기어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은 것, 즉 바퀴가 나오지 않아서 동체 착륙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그것이 큰 원인이냐? 물론 원인이 되지만 그건 역시 웬만한 베테랑 조종사들은 밥 먹듯이 시뮬레이션 상황에 훈련을 해온다는 것입니다. 다수의 항공 전문가들이 지적하는 원인은 땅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뭘까요? 바로 활주로 쭉 끝에 localizer, 방위각을 설치해 놓은 그 흙으로 보이는 둔덕이었습니다. 흙이 아니었죠. 그 안에는 두께 사 미터짜리 콘크리트 벽이 그 안에 감추어져 있었습니다. 이번에 이 일을 두고 세계 외신들은 세계 어느 나라 공항 활주로에도 그렇게 사 미터짜리 콘크리트 벽을 활주로 끝에 세워놓는 나라는 없다는 것입니다. 말이 안 되는 걸 그 자리에 해놨다는 거예요.
다수의 전문가들이 그걸 지적합니다. 오히려 선진국 공항 제대로 된 활주로에서는 사진을 한번 보실까요? 저 이마스라 그래서 항공기 이탈 방지 시스템. 활주로 끝에 여러분 저기 보이는 것이 위에는 플라스틱 소재로 부드러운 잘 깨지는 것을 덮어놨지만 밑에는 여러분 창녕 우포늪 가보셨습니까? 늪에 있는 그 아주 진 흙들, 그걸 깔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비행기가 혹 동시에 착륙을 해도 브레이크가 안 돼도 활주로 끝에 밀려나서 마지막 끝에 저 구간에 진입만 하면 저 질펀한 흙들이 제동 장치처럼 작용을 해준다는 거예요. 저 시스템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처럼 그 콘크리트 둔덕을 해놓은 나라는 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어젯밤에 뉴스를 보니까 국토부에서는 그 지적을 받아들여서 이제야 국내 수십 개 공항의 활주로의 시설들을 점검하겠다고 나섰다고 합니다. 예, 소 잃고 외양간 고쳐야 됩니다. 많은 천하보다 귀한 생명들 잃고도 고쳐야 돼요. 그래서 다시는 그런 참사는 일어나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주의 성령께서 에베소 교회에게 지적하시는 찾아보러 가신 원인은 뭘까요? 오 절 다시 볼까요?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 그랬습니다. 어디서부터 떨어졌는지. 근데 어디서라고 했다고 해서 장소적인 의미만 있는 것은 아닐 겁니다. 마치 내가 지갑을 어디 뒀지 뭐 이런 정도의 차원은 아닐 거예요. 장소보다는 오히려 시점의 개념에 가깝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안 그랬는데 교회생활 하다 보니까 내가 언제부턴가 이렇게 됐다. 시점이죠. 시간의 접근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이라는 개념은 우리에게 유익을 주기도 하고 또 폐해를 안겨주기도 합니다. 양면성이 있다는 거예요. 먼저 유익은 뭘까요? 시간이 주는 유익은 어떤 큰 슬픔과 고통과 고난도 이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경험 있으시죠? 정말 견딜 수 없는 고통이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돌아보니 아, 그때 그런 일이 있었지. 정말 그때 힘들었는데 지금은 추억이 됐네. 지금은 은혜의 한 조각이 됐네. 우리가 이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이게 시간이 주는 유익입니다. 또 반대로 시간이 주는 폐단도 있습니다. 뭘까요? 타성입니다. 매너리즘, 익숙함, 무디어짐입니다. 시간이 꽤 많이 흘러 그 일에 대한 기술적 전문가는 되었으나 정작 그 정신은 놓치고 본질은 잃은 채 그냥 기술적으로 무디어져서 해가는 것. 오늘 에베소 교회는 어디에 해당할까요? 바로 이겁니다.
오래 믿어서 종교적인 시스템은 잘 돌아가고 오늘 보시는 대로 이단도 색출할 만큼의 교회였지만 정작 본질을 잃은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사진을 한번 보시면 여러분 이 새를 혹시 아십니까? 이 새는 현재 지구상에서는 멸종된 새입니다. 어, 원래 인도양의 작은 섬 모리셔스라는 섬에 정착을 하고 번식을 했던 새입니다. 무리지어서 살았어요. 그 인도양의 작은 섬 모리셔스라는 섬은 이 새들이 살기에 너무나도 천국 같은 환경이었다고 합니다. 일단 먹이가 풍부했고 더 좋은 조건은 천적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동물들에게 천적이 없으면 천국이죠. 예. 그냥 너무나도 자유롭게 이 새들이 번식하고 살 수 있는 환경이 모리셔스라는 섬이었습니다. 여러분, 천적이 없으면 어떻습니까? 빨리 도망 다닐 일도 없습니다. 저 짧은 다리로 막 도망 다닐 일이 없어요. 날아다닐 일도 없습니다. 그렇죠? 쫓길 일이 없는데요. 그렇게 그렇게 수년간 이 새들은 저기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천팔백육십일 년에 개척지를 찾던 포르투갈 선원들이 저 모리셔스 섬에 상륙합니다. 그 섬에 상륙해서 보니까 저 새들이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사람에게 굉장히 친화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 다음 사진 볼까요? 잡아먹기 시작합니다. 보십시오. 칼을 들고 덤벼도 위협을 해도 도망가질 않아요. 왜? 천적이 없던 상황에 너무나 편안함에 익숙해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저 사람들이 들여온 원숭이와 돼지들이 저 새의 알들을 먹었고 사람들은 저 새의 고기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저 때부터 몇 년 안에 저 새는 지구상에서 멸종이 돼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저 새의 이름이 뭘까요? 저 새의 이름은 도도새입니다. 저 도도는 야, 저 여자 도도하네, 이 도도가 아니고 포르투갈어로 도도입니다. 멍청한 바보라는 뜻입니다. 포르투갈 선원들이 칼을 들고 다가가도 도망가지 않는 이 새를 보고 멍청한 새, 바보새, 그래서 포르투갈 말로 도도 버드라고 이름을 붙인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범죄한 그 현장, 여러분 기억하시죠? 제가 예전에 유튜브로 어떤 설교자의 이 본문 관한 설교를 듣는데 그 설교자는 다윗과 밧세바의 그 일을 두고 다윗도 잘못했지만 밧세바에게도 큰 지분의 원인이 있다고 설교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그분의 주장은 밧세바가 왜 하필 다윗의 왕궁 옥상에서 보일 만한 곳에서 옷을 다 벗고 목욕을 하고 있었냐라는 거예요. 그런 접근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해석은 당시 고대 근동 사회의 문화와 정서와 전혀 동떨어진 것입니다. 왜? 여러분, 그 당시에 아주 프라이빗한 밀실의 목욕 시설이 있었습니까? 송도 해수피아나 허심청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출애굽기에 바로 왕의 공주도 나일강에서 목욕하던 시절이 그 오래된 시절이었어요. 그런 시설 없습니다. 겨우 로마 시대쯤 됐을 때 목욕탕 문화가 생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원인을 규명하면 곤란합니다. 원인은 나단의 지적대로 다윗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하 십일 장 일, 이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 해가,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네, 문제는 다윗이고 더 구체적으로 다윗이 이스라엘 왕인데 전쟁이 났어요. 출전할 때가 됐는데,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됐는데 밑에 부하들만 보내고 자기는 예루살렘 왕실에 그대로 있었다. 이게 여러분 제일 중요한 원인입니다. 늦게까지 잤어요. 그리고 저녁 때 일어나 왕실 옥상에 올라갔습니다. 올라갔더니 때마침 목욕하는 한 여자가 눈에 들어온 거예요. 원인은 다윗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저 다윗의 심리는 뭘까요? 옛날엔 내가 다 전쟁 직접 나가지 않냐는 거예요. 근데 암몬 정도는 이제 국방장관 요압과 밑에 애들 보내도 되지 않냐라는 거예요. 뭐죠? 안주하려는 마음입니다. 나도 옛날에 열심히 했다는 거예요. 아, 주일 성수만 그냥 하면 되지 뭐 또 금요철야 이거예요. 나도 옛날에 새벽기도 다 했어. 이 마음이에요. 금요철야 뭐 좀 집에 급한 일 있는 사람, 절박한 사람들이 하는 거지. 이 마음. 여러분, 이 순간 다윗은 이미 도도새가 되었고 포르투갈 선원 같은 마귀들은 그런 다윗을 공략한 거예요.
총칼이 난무하는 전쟁터보다 안락한 왕실이 더 영적으로 위험했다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혹 우리 안에 이미 자리 잡고 있는 이 레터링을 보면서도 나하고 무관하다고 <laughs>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이 안주하려는 마음을 벗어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렇게 아멘이 작으시네요. 축복합니다. 예, 두 번째, 주님이 뭘 회복하라고 하는가? 처음 사랑을 되찾으라고 하십니다. 처음 사랑을 되찾아야 한다. 사 절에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버렸으니까 되찾으라는 거예요. 초심, 처음 마음을 회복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고 자기는 이제 본업인 어부일을 하기 위해서 다시 디베랴 호수로 나갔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시 베드로를 찾아오셨어요. 찾아오셔서 자신을 세 번 부인한 베드로에게 똑같은 질문과 말씀을 세 번 반복하시죠. 그 중에 첫 번째 한번 보실까요? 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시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잠깐 띄워놔 주십시오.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두 군데입니다. 하나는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거예요. 저때까지 예수님은 베드로를 베드로라고 부르셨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근데 저 시몬아는 뭐죠? 베드로의 본래 이름입니다. 저 때로부터 약 삼 년 전 갈릴리 바닷가에서 베드로를 처음 만났을 때 그때 베드로의 이름이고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신 이름이 요한의 아들 시몬이었어요. 바요나 시몬아, 처음 이름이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왜 베드로의 원래 이름을 부르셨을까요? 너와 내가 삼 년 전 처음 만났을 그때를 기억하니? 시몬아, 너 삼 년 전 그 갈릴리 바다의 기적을 기억하니? 네가 밤이 맞도록 그물질을 했으나 한 마리도 잡지 못했지만 네가 내가 말한 그 한마디 말씀만 의지해서 그물 던졌을 때 그물이 찢어지는 만선을 경험한 것을 너 기억하니? 그리고 너 배와 그물 다 버리고 나를 따랐던 거 기억하니? 근데 너 너 혼자 지금 네 힘으로 먹고 살겠다고 다시 여기 나와 있냐? 너 나 처음 만났을 때 그 감격 기억하니? 너 세례 받았을 때 그 마음 기억하니? 너 여기서 무릎 꿇고 임직식 했을 때 그때 기억하니? 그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또 하나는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 너 나 사랑하느냐? 이 질문이에요. 여러분, 저 질문은 제가 과거에도 한번 언급했지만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고 주님이 주신 사명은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뒤에는 어린 양을 치라, 또 먹이라, 이 말씀이었어요. 사역을 맡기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려면 네가 양에 대해서 좀 아니? 네가 양을 사랑하니? 양에 대해서 애착이 있니? 이걸 물으셔야 돼요. 주일학교 교사를 하는 이들에게 너 다음 세대에 대해 관심이 있냐? 너 주일학교 학생들을 사랑하니? 찬양대 찬양팀에게 너 음악 좋아하니? 찬양에 일가견 있니? 찬양하는 거 좋아하니? 이걸 물으셔야 돼요. 사역을 할 이들에게 너 신학 공부할 의향이 있냐? 이걸 물으셔야 돼요. 근데 주님은 그거 다 제쳐두고 네가 그 누구보다 나를 사랑하냐를 먼저 물으셨어요. 왜? 이 땅에 많은 사람들 중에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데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전혀 관계가 없는데도 교회를 다녀요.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데 봉사는 열심히 해요. 주님 그거 아시기 때문에 이 질문 먼저 하신 거예요. 오늘 에베소 교회의 현주소가 이랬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 사 절 마지막에 주목할 단어가 있습니다. 버렸느니라 라는 단어. 이 단어는 헬라어 아페케스라고 발음하는 단어인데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상관없이 무관하게. 에베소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된 이유는 예수님 사랑과 상관없고 무관한 일에 오히려 더 열정과 에너지를 쏟아냈기 때문이라는 단어예요. 유기성 목사님의 신간 중에 내 안에 거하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미국의 교단 중에 형제교회라는 교단이 있습니다. 이 교단의 특수성은, 여러분 우리도 일 년에 두 번 세례와 성찬을, 성례식을 갖게 되죠. 특히 성만찬을 우리도 합니다. 그런데 이 형제교회라는 교단은 마태, 마가, 누가는 성경에 성찬을 부각시켜 기록했지만 요한복음만큼 요한은 성찬식이 아니라 세족식을 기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단은 특별히 세족식의 의미와 무게를 두고 세족식을 일 년에 몇 차례 거행하는 교단이었어요.
그 형제 교회 교단에 속한 한 교회에 어느 주일도 세족식을 하는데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세족식을 집례합니다. 근데 수십 명의 교회들, 교인들 차례로 발을 씻기는 세족식을 요한복음과 똑같이 했어요. 근데 이 목사님의 특징은 나오는 교인들마다 교인들의 왼쪽 발을 먼저 씻기고 그리고 오른쪽 발을 씻기는 이게 루틴이었습니다. 몇 차례 그 모습을 몇 회에 걸친 세족식을 지켜보던 그 교회 한 장로님이 그게 좀 거슬렸던 것 같아요. 그분의 생각에는 성경, 특히 시편을 살펴보면 몇 주 전에 우리 할렐루야도 그런 찬양을 했잖아요. 하나님의 오른팔, 하나님의 오른손. 성경은 오른팔, 오른손, 우편 여기에 더 강조점을 해놨는데 그러면 세족식을 할 때도 오른발 먼저 씻겨야 되는 거 아닌가? 이게 그 장로님의 지론이었습니다. 그래서 혼자만 생각하셔도 되는데 굳이 용기를 내어 담임 목사님에게 세족식 마치고 찾아가 말씀을 드렸어요. 목사님, 제가 교회를 오래 다니고 성경을 많이 읽어봤지만 성경은 늘 오른팔, 하나님의 오른손, 우편을 강조하는데 목사님, 오른발을 먼저 씻기는 게 성경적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제안을 한 거예요. 그 목사님이 혈압이 올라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로님, 그거는 이 세족식의 본질은, 본질과는 관계없는 사안인 것 같습니다. 제가 참고는 해보겠습니다. 이러고 그 대화가 종결됐어요. 자, 그러고 나서 그 다음 세족식이 있었습니다. 장로님은 은근히 기대를 했어요. 본인이 목사님께 말해놓은 게 있고 목사님이 참고하겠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보았는데 목사님은 여전히 교인들의 왼쪽 발부터 씻기고 그 다음에 오른쪽 발을 씻겼습니다. 장로님이 자존심이 상했어요. 부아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래도 내가 이 교회 장로인데 어떻게 목사님 내 말을, 제안을 이렇게 무시할 수 있나. 걷잡을 수 없이 분노가 생겼어요. 그리고 며칠 후에 자신을 따르던 그 교회 수십 명의 교인들을 부추겨 선동해서 결국 그 교회를 많은 사람들이 그분과 함께 나갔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장로님과 함께 나간 그 교인들이 다른 교회를 개척했는데 여러분 실제입니다. 그 교회 이름이 오른발 교회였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 목회하는 겁니다. 어느 발 먼저 씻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 예수님이 더러운 우리 발을 씻겨주셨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더러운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피 흘려 다 깨끗게 해주셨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우리가 웃었지만 가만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어느덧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본질, 이, 이 복음의 본질과 아페케토, 무관한, 상관없는 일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쓰고 있는지 몰라요. 에베소 교회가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초대 왕은 사울 왕입니다. 아시는 대로 사울은 실패한 왕이에요. 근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세요? 실패한 왕 사울이 사십 년 치리하던 동안에 그 사울 옆에서 멘토 역할을 했던 분은 위대한 사사요, 제사장이요, 지도자였던 사무엘이었습니다. 여러분, 민수기라는 성경 아시죠? 민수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생활할 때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분열시키고 갈등을 조장하고 선동한 혈통들이 있었는데 고라 자손들이었어요. 반역하고. 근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세요? 고라 자손이 그렇게 그렇게 이스라엘 광야 교회를 힘들게 할 때 지도자가 누구였느냐? 위대한 지도자 모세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린도 교회를 아시죠? 고린도 교회는 전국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울 만큼 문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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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가 많은 교회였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그 문제 많은 교회를 개척하고 설립하고 목양했던 목회자가 누구냐? 위대한 사도 바울이었어요. 여러분, 사무엘, 모세, 사도 바울, 이보다 더 위대한 지도자가 있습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공동체는 늘 문제와 갈등과 반목과 잡음이 있었다는 것. 제가 뭘 말씀드린지 아시겠죠? 여러분, 교회의 은혜의 관건은 어떤 사람이 있느냐, 누가 있느냐, 컨디션, 환경, 조건의 문제가 아닙니다. 결국 우리의 마음의 문제예요. 우리의 마음 상태, 우리의 초심의 문제예요. 상황이 최악으로 치닫아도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초심, 그 복음을 향한 뜨거운 열정, 그것만 여러분 살아있으면 어떤 시험과 역경과 어려움이 교회에 닥쳐와도 우리는 변질되지 않을 줄 믿습니다.
그 사랑, 그 초심, 그것만 붙들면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안에 이 처음 마음 다 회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혹 언제부터 내가 이렇게 무뎌졌는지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듣고 찬송을 부르고 참회 기도를 해도 내 안에 짠한 마음조차 없는 우리의 그런 모습이 있다면 오늘 주는 우리에게 어디서부터 떨어졌는지 생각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주님과 관계없는 것에 쏟아냈던 모든 에너지를 철회하고 주님 사랑으로 채우라고 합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이 우리 교회에 주신 올해 표어 Da Capo, 다시 처음으로의 은혜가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백성들 불러 예배하게 하시고 오늘 우리 교회 새해 주신 Da Capo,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라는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어디서부터 이렇게 됐는지 몸부림치는 마음이 있게 하시고 다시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온전히 회복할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